Ladies and gents, this is the moment you've waited for.
정책은 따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고통이 묻어나 있는 플랜입니다. 정책을 중심으로 정치인들이 일을 하고 정책을 중심으로 대안을 모색하고 정책을 중심으로 국회의원들도 투표를 하는 그런 문화가 만들어진다 그러면 우리 정치는 한 발 한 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우리나라의 노후 설계를 연금을 중심으로 할 수밖에 없지 않냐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찌됐든 국민의 노후 설계를 연금을 중심으로 해야 된다. 두 번째는 각 부처가 7개나 나눠져 있는 연금 관련 업무를 한 곳으로 좀 통합할 필요가 있지 않겠냐. 세 번째는 수익률의 들쑥날쑥한 부분을 어떻게 이걸 극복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논의하고 어떤 대책을 만드는 조직이 필요하다. 그것이 국가가 국민의 노후를 책임진다라는 어떤 그 모습을 보여주는 상징성도 저는 아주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리고 저는 또 하나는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국민소환제.
네.
네.
그 부분에 대한 논란은 많죠. 네, 소환의 사유부터 시작해서 또 상대방으로부터 악용 당할 수 있다, 역용 당할 수 있다 이런 소지도 있고, 그리고 항상 정쟁거리가 될 수 있다 이런 부작용도 있지만, 저는 소위 뉴노멀이라고 하는 저성장 저금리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네.
완전히 바뀌고 있죠. 제4차 산업혁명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많이 바뀌고 있는데, 과연 우리나라는 그러한 뉴노멀에 맞는 기업 환경과 그다음에 기업 주변의 제도, 그다음에 규제의 틀을 바꿔가고 있는가? 그것이 모여서 우리가 국민이 정치를 걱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국민의 고통과 아픔을 보듬어 나가면서 정치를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이 책을 출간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김병욱 국회의원님이 그런 진심을 가지고 우리 분당의 교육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신 점을 제가 잘 알고 있으니 진심은 무적입니다.
실제 기업하시는 내용을 모르면 이 금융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를 못 하거든요.
아, 네.
근데 우리 김 의원님이 마침 이제 옛날에 쌍용이죠? 쌍용에도 근무를 하셨고, 인터넷 커머스 회사도 하나 만드셨어요. 실제로 해봤어. 그래서 이분은 아, 실제 산업이 이렇게 되고 그래서 돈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를 아시는 거죠.
예. 아,
우리는 그런 전문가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지금.
네. 그런데 우리 김병욱 의원님은 그 코스닥 시장을 처음 만들 때 참여를 하셨죠. 그때 경험이랑 간단하게 좀, 예, 저 같은 문외한을 위해서 우리 이 코스닥 시장의 의미와 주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너무 길지 않게.
네, 실무과장으로 일을 했었죠. 예. 네. <laughs> 네.
네.
예, 여러분 뭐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들어보셨죠? 소위 말해서 이제 주식시장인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주식시장이 왜 존재를 하느냐, 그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언론에 주로 보도되는 것들은 주가 지수가 올랐다, 뭐 삼성전자가 주가가 어떻다, 하이닉스가 어떻다, 그 다음에 일본의 경제 보복에 따라서 우리나라 부품 소재 산업의 주가나 거래량이 어떻다, 이런 것들만 주로 보도되잖아요. 다시 말해서 거래, 유통 중심으로 많이 보도가 돼요. 근데 주식시장의 설립 목적은 주식을 거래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기업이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는 시장이에요. 자, A라는 기업이 있는데 돈이 필요로 해요. 그럼 그 기업이 돈을 어떻게 조달할까요? 은행에서 빌릴 수도 있고, 또는 어디서 은행이 아닌 다른 사적인 사람한테 돈을 차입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채권을 발행할 수도 있고, 주식도 발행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채권 발행과 주식 발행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는, 자, 이게 마켓이라는 게 없으면 맨투맨으로 내가 표창원 의원님, 네, 우리 회사 10억이 필요한데 우리 주식 사시겠어요?
예, 예,
<laughs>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맨투맨으로 하면 얼마나 이게 번잡하고 어렵죠.
예. 어렵죠. 힘들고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마켓을 만들어 놓는 거죠.
예.
마켓을 만들어, 예, 불특정 다수가 참여할 수 있는 장을 만드는 거죠.
서로 모르는 사람이라도 참여할 수 있도록.
그래서 기업이 필요로 하는 자금을 조달하는 게 주식시장인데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이제 유상증자라는 방법을 많이 쓰죠. 기업이 IPO 상장할 때도 새로운 신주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거죠. 그 조달해서 기업을 운영을 하고, 그런데 왜 유통 위주로 많은 분들이 생각하느냐? 자, 우리 표창원 의원이 내 기업에 투자를 했어요. 그럼 표창원 의원님은 언젠가는 그 투자 대금을 환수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돈 그냥 묻어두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찾고 싶죠.
예, 어느 순간에는, 그죠?
네.
예. 그러면 그 돈을 회수를 하려면 주식을 팔아야 되잖아요. 팔 수 있는 시장을 만들어야 되죠.
네, 네.
그게 이제 유통시장 거래소가 되는 거죠.
누가 투자하고 싶은 다른 사람한테 내 주식을 팔고 내 돈을 회수하고.
파는 거죠. 예. 근데 그런 마켓이 형성이 안 돼 있으면 1대1로 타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마켓을 만들어서 기업이 필요한 자금도 조달하고 그 자금, 그 기업에 투자한 투자자한테는 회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래서 자금을 조달하는 과정을 발행시장이라 그러고 투자한 자금을 회수하는 것을 유통시장이 그러는데, 우리 언론은 다 유통시장 위주로 보도를 하다 보니까 이 주식시장의 필요성에 대해서 오해가 많은 거죠.
음, 음, 아, 음, 음. 오해가 많죠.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의 그들만의 리그가 아니냐, 예, 이런 어떤 부정적 요소가 있는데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이 활성화가 안 되면 우리나라 기업이 필요한 자금을 전부 다 은행 가서 조달할 수밖에 없어요.
투기하고 막, 예, 그런 곳인 줄 알고, 아니면 사채나, 아,
예, 사채나. 그리고 기업이 발전하겠나요? 발전 못하는 거죠.
위험해지죠.
그래서 이 선진국들은 대부분이 은행을 위주로도 금융이 발달되어 있지만 이런 증권시장, 주식과 채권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고 거기에 투자한 투자가가 자금을 회수하는 이런 증권시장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는 거죠.
예, 이자 비용 많이 나가고, 음, 음, 음,
그런 측면에서 우리나라 증권시장과 주식시장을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 코스닥이라는 것은 그동안에는 이 시장의 문턱이 높았어요. 거래소에 상장하는 문턱이 높았는데 코스닥 시장을 만들어서, 코스닥은 미국의 나스닥을 벤치마킹한 이름이에요. 이름 비슷하죠, 그죠?
음,
그래서 기존에 상장되는 문턱보다 좀 낮춰갖고 중소기업과 벤처기업 위주로 시장을 만들어서 새롭게 성장하는 벤처기업과 스타트업 기업들, 그리고 기술 성장성이 높은 기업들을 그 기업들이 쉽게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시장을 만들자.
아, 음, 음,
그게 이제 코스닥 시장이 설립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아. 네, 김병욱 교수님의 강의, <laughs> 네, 박수로.
예.
네. 조현아 위원님 어떠세요? 좀 이해에 도움이 되셨나요? 저처럼? 조금, <laughs> 그래, 여전히 어렵죠? 네. 그러다 보니까 교수님 어떠세요? 지금 뭐 상당히 김병욱 의원님은 가능한 좀 쉽게 설명해 주시려고 저나 조현아 위원님 같은 좀 일반 시민을 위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 다 이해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좀 여전히 어려운데, 국회에 한 분밖에 안 계신다는 게 주민이 원하신다면, 지역에서 필요하신다면, 그렇죠? 예, 가진 자들, 힘 있는 자들 또는 직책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막 괴롭히고 질문하고 요구해서라도 시민들께는 쉽게 다가서고 말씀을 많이 듣는다. 그러고 보니까 상당히 좀 갑자기 존경스러워 보이네요.
This is the greatest show. It's coming on the lights. Where the runaways are running tonight. Impossible comes true. It's taking over you. This is the greatest show.